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와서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딱지, 공격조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업데이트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내용은 좀 거창해 보이는데 딱히 뭐 내용은 사실 없어요. 그러니까 업데이트 내용만 겁나 많은데 <laughs> 이것도 뭐 많은 편은 아니구나. 뭐가 이렇게 있긴 한데 사실 그냥 신캐가 2명 추가되었다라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이제 파스칼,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우리 파스칼은 돌파와 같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돌파에 따른 효과가 나와 있죠. 그래서 돌파 <laughs> 발리스타하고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끔찍하죠. 아무튼 간에 관련돼서 좀 이야기하자면은 약간 느낌이 클레미스하고 좀 비슷한 느낌이에요. 보면 자신을 포함한 모든 아군에게 방어력 증가, 치명타 저항 증가 효과 부여, 그리고 PV필드에서 모든 아군에게 이로운 효과 지속시간 감소 저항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군림하늘자 이제 액티브 스킬을 쓰게 되면은 가장 먼 대상일 때 순간이동해서 이제 침묵시키고 궁극기 게이지 감소시키고 생명력 변환시키고, 그러면서 PV 필드에서 범위 내 적군에게 회복 강탈 요 10초 이제 하면서 스택 감소 약화 억제도 부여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얘는 그러니까 침묵 캐릭터예요. 확실히 침묵도 시키고 주는 피해 감소시키면서 공속 증가하면서 이제 받는 피해 감소를 이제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둠의 문 같은 경우에는 모든 아군에게 공속 증가, 공격 증가, 그리고 적중 증가, 그리고 PV 필드에서 방어형 공격형 아군에게 약화 불가를 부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덱에 좀 쓰라고 나온 것 같은데, 뭐 앞서도 이야기했다시피 바네사하고 지금 클레미스가 쌍으로 지금 활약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굳이 이렇게 뽑아야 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궁극기는 이제 생명 비례 피해 입히고 방어력 피해 고정 피해 입히면서 궁극 게이지 증가 불가, 그리고 막기 확률 감소, 봉인 효과 부여, 그리고 방어형 공격한 아군에게 궁극 게이지 감소 면역. 클레미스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봉인 효과죠. 근데 그건 어차피 뭐 바네사 평타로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이것도 고유 능력도 보시게 되면은 가장 공격 높은 아군 한 명에게 일정 시간 동안 스킬 피해 증가, 단일 스킬 피해 증가, 그리고 자신의 생명력 10% 이하일 때 불사 효과 부여하면서 이제 3레벨 때는 PV 필드 모든 아군에게 궁극 게이지 회복력 증가 효과, 모든 적군 궁극 게이지 회복력 감소 효과를 부여를 합니다. 근데 요런 이제 효과들을 보게 되면은 개인적으로는 PVP보다는 어차피, 그리고 점풀 영웅은 60렙 찍는 거 자체가 무과금 유저분들이나 소과금 유저한테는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실 먼 나라 이야기하면서 차후에 뭐 1도파하게 되면은 뭐 굳이 쓴다고 하면은 PVE 쪽에서 사용이 되는 정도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의 클래미스 계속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더불어서 이제 크리스 돌파도 나오게 되는데 크리스는 3돌파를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얘가 별도의 생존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도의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상황 속에서 3돌파를 왜 해야 되냐. 1돌파하게 되면 공속 증가 효과가 부여가 되고, 3돌파하게 되면 PVP필드에서 적군이 사명하게 되면 아군 전체한테 5초 동안 무적 효과를 부여를 해요. 이게 개꿀이죠. 그래서 요걸로 인한 생존력을 이제 부여를 시킬 수가 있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직사를 잘 걸 수 있게끔 나와 있는 상태인데, 근데 직사를 잘 시키는 것까지는 좋은데 지금 칼 공덱이 워낙에 강력해가지고 과연 저 직사를 시킬 때까지 버텨줄런지. 지금도 사실 이제 누디 변신 전에 다 터지거든요, 직사덱이. 얘도 같이 터질 것 같은데, 누디도 얘보다 훨씬 몸빵이 좋은데도 불구하고 터지는 상황인데, 과연 그거 덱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제 녹스, 그리고 이제 미호, 그리고 이제 뭐 백각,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누디, 이렇게 4명이 쓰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빼자고 하면은 뭐 백각 정도를 빼야 되는 건데, 사실 또 이제 백각이 있어야지 또 좋은 점이 있기도 해가지고 이게 좀 애매한 것 같기는 해요, 제 개인적으로. 근데 확실히 직사는 잘 시킬 것으로 좀 보이기 때문에 난 직사덱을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실제로 또 뭐 결투장에서 써봤을 때 느낌이 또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를 경우에는 관련된 또 덱 속에 또 계속해서 뭐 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 다음 시간에 이야기 해드리도록 하겠고, 아무튼간에 이렇게 이제 전풀 파스카 등장과 이제 도파 이제 크리스가 나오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잡화 상점, 토파즈 상점에 이제 추가가 되는데, 지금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목록이 계속 뭐 많아지는 거는 뭐 그렇다 쳐요. 그러면 그에 따라서 좀 토파즈 수급처도 좀 더 늘려줘야 되는데, 토파즈 수급처는 전혀 늘어나 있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추가가 되니까, 그리고 이게 돌파석 10개가 토파즈 10,000개의 가치인지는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해요. 10,000개를 주고 돌파석 10개, 이게 약간 수치가 좀 물음표 물음표. 그나마 이게 좀 뭐 다행이죠. 시련의 미궁에 이제 미궁 컨텐츠를 즐기게 되면은 그에 따라서 이렇게 도파석 파편을 좀 구매할 수가 있나 봐요. 요거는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미궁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좀 이제 도파석을 더 이제 수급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건 좀 나은데, 요거는 토파즈 관련된 부분 좀 조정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아니면 토파즈의 수급처 자체를 조금 더 늘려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여기 보면 횟수도 더 늘려준다고는 했는데 횟수가 늘어나는 건 늘어나는 거고 <laughs> 토파즈를 뭐 전혀 뭐 사실 구할 때가 태그매치 말고는 없기 때문에 좀 애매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서 태그매치 제한 시간은 3분에서 2분으로 줄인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화등급 장비 초월 및 옵션 확장이 이제 원래는 3초월이었는데 이제 5초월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옵션도 최대 5개까지 붙나 봐요. 그래서 확실히 이렇게 이제 주는 피해가 붙나 보다. 무기나 이런 거 5초월을 무조건 해야겠대요. <laughs> 열심히 레이드 돌아야 되겠네요. 아무튼 간에 이제 5초월 하면은 옵션이 또 추가로 하나가 더 생기기 때문에 확실히 5초월 하고 안 하고의 차이는 되게 클 것으로 보이고, 그에 따라서 5초월을 꼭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기타 사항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 내용들이 나왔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업데이트 소식 이야기해봤는데, 내용 자체는 되게 거창해 보이지만 사실 별거 없는 업데이트 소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파스칼은 역시나 도파랑 같이 나와서 <laughs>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분들은 아예 꿈도 꾸지 꿈을 안 꾸시는 게, 물론 존버 열심히 하신 분들 그리고 운 좋으신 분들 약간 꿈 꾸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야기해봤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